자, 어, 회사에서 삼천이백 명을 선발하기 위해서 입사시험을 실시했고요. 응시자가 사만 명, 응시자 시험 점수의 평균이 삼백사십 점, 표준 점수는 사십 점을 따른다. 선생님이 지금 웬만한 내용을 그냥 그대로 다 쓴 겁니다. 이때 합격자의 최저 점수가 얼마냐라는 겁니다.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케이스. 해보십시오. 자, 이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요 문제는 패턴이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패턴하고 조금 다르죠. 지금까지 했던, 패-, 아, 했던 패턴은 뭐냐면 이겁니다. 어떤 확률 변수 x가 나왔고요. 얘를 갖고 우리가 표준화 시켰어요. 그래서 z의 값을 갖고 표를 갖고 확률 값을 우리가 찾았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얘는 거꾸로죠. 어, 얘는 이걸 구하는 겁니다. 합격자의 최저 점수, 이걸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주어진 겁니까? 확률을 갖고 z를 구해서 얘를 간다. 이렇게 가시는 거죠. 순서가, 알고리즘이. 자, 정확히 꿰뚫고 있어야 돼요. 그죠? 뭐냐면 삼천이백 명을 뽑는데 사만 명이 지원했다. 그러면 사만 명 중에 삼천이백 명만 초이스가 됐다. 그게 확률이라는 거죠. 합격할 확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확률 P는 사만 중에 삼천이백. 그죠? 이렇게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이게 얼마 되는 겁니까? 영 점 영팔 이렇게 됩니까? 음. 확률 영 점 영팔이라는 거예요. 그럼 잘 봐라. 영 점 영팔 얘를 우리가 다시 또 표를 갖고 할 것 같으면 이렇게 되겠죠? 자, 지금 얘는 내가 뭐에 대해서 Z에 대한 걸 하는 거죠. Z에 대한, Z에 대한 걸 먼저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평균은 뭐 당연히 영일 테고요. 어, 그럼 봐라. 자, 영 점 영팔이라는 것이 어디 부분 말하는 겁니까? 이거죠. 아, 내가 최종적으로 할 거는 얘야, 얘. X, 확률변 X라고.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점수, 이게 이제 X, 점수에 대한 확률 변수죠. 점수가 얼마였어? 평균 삼백사십 점이죠. 삼백사십 점인데, 평균 삼백사십 점인데, 이건 전체 응시자들의 평균인 거고, 합격자들은 몇 점 이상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 값이 찾아, 이거 값을. 그치? 그럼 여기서 봐봐봐. 내가 구한 확률 영 점 영팔이 어디 부분에 영 점 영팔이라는 겁니까? 여기죠, 여기. 여기가 영 점 영팔이죠. 그죠? 상위 영 점 영팔 퍼센트 안에 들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내가 표를 갖고 찾을 때 필요한 부분의 값은 여기죠. 왜냐면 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만 표현하니까. 그러면 영 점 오에서 얘 이쪽 반대 영 점 오죠. 그러니까 얘 반대 빼니까 얼마야? 영 점 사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뜻이 바로 뭘 말하는 겁니까? 자, G는 표준 편차분의 전량 마이너스 평균에서 뭐야? 얘 값이 먼저 나왔다는 소리입니다. 얘 값이 얼마라는 겁니까? 영 점 사이죠. 응. 얘 값이 영 점 사이야. 어? 아, 아니죠. 네. 영 점 사이에 해당되는 값을 찾아야 되죠. 그죠? 어, 어렵습니까, 그게?
어, 비슷하게 찾는다 치면 여기가 지금 아까 표에 좀 나올 텐데 원래 그 표였는데 일 점 사일하고 일 점 사이가 일 점 사, 일 점 사하고 일 점 사일이 조금 될 텐데 일 점 사로 칠게요. 일 점 사로. 그래서 요 값을 원래 정확히 하면 지금 영 점 사이가 나온 부분이 없어. 그죠? 영 점 사이공칠 뭐 이렇게 나오니까 일 점 사라고 할게요. 그래서 이 Z값이 얼마야? 일 점 사. 그러면 예, 표준 편차 얼마였습니까? 사십이고요. 변량 몰라. 평균 삼백사십. 그죠? 이렇게 해서 찾죠. 그래서 여기서 구한 X는 얼마 되는 겁니까? 얘가 삼십 이렇게 삼백구십육 이렇게 되겠네. 그냥 대략적으로. 얘는 이거 보기에 있겠죠. 그래서 최저 점수가 얼마다? 삼백구십육 점. 이게 최저 점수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우선 백구십 번. 자, 확률 밀도함수 에프엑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럴 때 이거 정말 중요하죠. 원래 다른 함수에서, 일반적인 함수에서도 당연히 저건 이제 정의역이라 중요하긴 한데, 특히 확률 밀도 함수에서는 처음과 끝, 전체 영역을 표시하는 거라 적어갖고 넌, 전, 전체 넓이 합이 일이다. 그건 뭐 또 당연히 구해야겠죠. 자, 그럼 얘는 그림을 그려보니까 뭐 이런 형태가 됩니까? 영서부터 자, 이렇게 된 것 중에서 영서부터 사인데 이에서 꺾인 점이죠. 좌우 대칭이네. 얘가 이고요. 얘가 영이고 이게 사 이렇게 되겠다. 네. 그러면 얘가 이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영서부터 사까지, 즉 이쪽 이 사각형 두 개의 넓이 합이 전체 일이다 라고 되겠다. 그죠? 그래서 전체 확률 P는 요 사각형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얘에 곱하기 이 한 게 일이다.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얘 계산하니까 A가 사분의 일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럼 마지막에 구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일서부터 여기 좀 되겠다. 일서부터 뭐 육. 그래서 이 부분에 또 넓이 구해라 하면 되겠네. 그죠? 그래서 얘 넓이 구하시면 얘 답은 뭐 삼십이분의 오 뭐 이렇게 나올 겁니다. 첫 번째 거는. <clears throat> 다음에 백구십구 번의 답은 삼 번인데요. 자, 보겠습니다. 어, 자, 얘 같은 케이스는 주어진 자료를 좀 분석해 보니까 평균 M과 표준 편차 뭐 이걸 따르는 어떠한 정규 분포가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럴 때 마이너스, 자, 이거 이런 데 현혹되지 마세요. 이거 처음 보는 거라 낯섭니다. 자, 이게, 이게 시그마, 이거 표준 편차죠. 어? 평균에서 표준 편차를 뺐네? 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뭘 표현하는 겁니까? 평균에서 어떠한 상수를 뺐네. 그다음 평균에서 어떠한 상수를 더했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럴 때 더해지는 상수, 빼지는 상수의 형태만 보시면 됩니다. 뭐가 된 겁니까? 좌우 대칭이죠. 그죠? 그렇죠. 자, 요건 좀 지울게요. 어, 선생님이 지금 뭘 말하는 거냐면, 자, 가운데 평균 M을 기점으로 해서 만약에 표준 시그마만큼이 요만큼이 시그마다. 어, 그러면 똑같이 시그마만큼 빼줘서 이렇게 된 거야. 얘가 M 빼기 표준 편차, 표준 편차 말 쓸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M 빼기 시그마 이렇게 해야 돼. 그래서 요쪽 부분, 요쪽 부분, 그죠? 이것 값이 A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얘는 여기에서 내가 뭘 또 알 수 있냐면, 그래? 그렇다면 확률 처음서부터 M서부터 예, 확률 X가 M 플러스 시그마까지, 그러니까 표준 편차까지 이거 얼마나 소리입니까? 이분의 이렇게 된다는 거야. 반땡이죠, 반땡. 그죠? 대칭이니까 얘네 두 개 다 합친 게 A니까 요만큼은 이분의 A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이너스 이 어, 시그마 플러스 이 시그마 똑같아, 좌우 대칭이야. 그래서 두 번째도 또 찾는 게 뭐냐면 M, X, 지금 X니까 M 이렇게 쓰는 겁니다. X일 때 뭐야? M 더하기 이 시그마, 이것도 얼마야? 이분의 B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 자, 그럼 봐봐봐. M 요 형태를 갖다 표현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지금 얘를 표현하면 M에서 마이너스 이 시그마까지, M에서 플러스 시그마까지. 어. 그래서 요 부분 넓이 더하기 이쪽 부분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요 상태에서 여기 분홍색에 해당되는 게 뭡니까? 얘랑 똑같은 거죠. 좌우 대칭이니까. 어, 이분의 P. 여기 노란색에 해당되는 게 뭐죠? 얘랑 똑같죠. 그죠? 이분의 A. 그래서 얘는 뭐가 되는 겁니까? 이분의 B 더하기 이분의 A 해서 이분의 A 더하기 B 이렇게 되는 거지. 음, 됐고요. 자, 마지막 또, 자, 마지막까지 다 보고 시간 충분히 필기할게요. <clears throat> 자, 이백오 번은 답이 사 번입니다. 이백오 번의 답은 사 번인데 보자. 확률에서 X에 대한 표준, 얘도 정규분포 따른답니다. 자, 그럼 이런 거에서 이제 잘 보란 말이야. 문제에서는 그냥 N, N 이렇게 나왔는데 거기에서 지금 뭐라고 하냐면 확률 변수 X, Y가 라고 했잖아. 확률 변수 X, Y. 그래서 X에 대한 거, Y에 대한 거 정확히 다시 쓰시라고. 자, 그럴 때 봐라. X에 대한 거, Y에 대한 거 두 개씩 같다고 하는데 이게 바로 뭘 말하는 거냐면 서로가 서로가 영향이 다른 애들이야. 이쪽 키에 대해서 뭐 얼마부터 어디까지 있는 확률과 얘쪽 뭐 발 사이즈에 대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있을 확률이 같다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키에 대한 영향이고 얘는 발 사이즈에 대한 영향이란 말이야. 그래서 서로가 같다는 건 알겠는데 정확히 비교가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같은 공간으로 끌어들여. 그래서 비교하지 않는 겁니다. 같은 공간을 끌어들여. 즉 같은 공간 끌어들이는 것은 only 하나 이거밖에 없네요. 그죠? 표준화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 표준화 작업시켜보면 P Z로 바꿔주는 거야. 그럼 표준 편차 얘는 이분의 변량 마이너스 평균, 이분의 변량 마이너스 평균은 얘도 마찬가지죠. P Z로 바꿔주는 거야. 자, 변량, 아, 표준 편차분의 변량 마이너스 평균. 표준 편차분의 변량 마이너스 평균. 이렇게. 자, 이러고 나니까, 자, 갑니다. P 이분의 이, 일, G 이분의 이분의 삼. 다음 얘는 P, 이거 봐봐. 여기 뭐야? 이게 세팅이 된다니까. G는 얘는 뭐 되는 거야? 사의 K 마이너스 이십. 얘는 뭐, 뭐가 된 거야? Z, Z 같은 세상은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아이와 이 아이가 서로 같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백십이 번. <clears throat> 확률에서 X가 어, 정규분포, 그죠? 이걸 따른다. 이렇게 써, 써놓고요. 아, 평균이 오십이고 표준 편차가 오구나. 자, 오른쪽 정규분포표를 이용하여 자, 저렇게 될 확률이 영 점 팔일팔오. 이럴 때 실수의 값을 구하십시오. 그러면 당연히 얘를 갖다가 어떤 값이 이렇게 나왔잖아. 그래서 이 확률값이 나왔잖아. 그러면 무조건 얘를 표준화시키는 작업부터 하셔야겠죠. 그죠? 자, 확률 P가 표준 편차 오, 변량, 마이너스 평균. 이제 Z로 바뀌고요. 표준 편차, 변량, 마이너스 평균. 자, 이건데 얘를 조금 더 계산해 보면 P 어, 마이너, 마이너스 일 Z 이렇게 됐단 말이야. 자, 근데 봐라. 이런 거 볼 때도 예측해야 되는 게 얘 값이 영 점 팔일팔오죠. 다시 말하면 뭐냐면 영 점 오보다 크죠. 그래서 뭐냐면 절반은 절, 이렇게 했을 때 절반보다 크다는 소리입니다. 지금 선생님 하는 말이 뭐냐면 얘 값은 음수가 나올 수 없다는 소리야. 자, 만약에 이렇게 돼서 여기 평균 어떤 게 있어? 그래서 요, 아, 얘는 이제 <clears throat> Z로 바꿨으면 영이라고 할게요. 영이라 할 때 얘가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만약 얘가 또 음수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럼 영 점을 넘을 수가 없어요. 그죠? 근데 영 점 팔 얼마 얼마 영 점을 넘었다는 소리는 이쪽까지 갔다는 소리, 여기까지 갔다는 소리입니다. 더 갔다는 소리예요. 그죠? 어, 최소한 더 갔다는 소리예요. 최소한. 자, 어디했던 간에. 자, 그래서 그럼 얘 같은 케이스는 내가 어떤 식으로 내가 이제 정리해서 한다? P 마이너스니까 어떻게? 영서부터 일까지 더하기 P 영서부터 이게 양수, 양수가 될 테니까 오분의 A 빼기 오십. 그죠? 이게 영 점 팔. 근데 이제 요 값은 거기 튀어나와 있을 테니까 그럼 얘 빼기 얘 하면 값이 나오겠죠. 그러면 요 값이 산수 계산하니까 이게 얼마 나옵니까? 아, 그래서 얘가 이제 영 점 팔일팔오가 되는데 요가 일에서 일까지가 영 점 삼사일삼이니까 얘 빼기 얘 하니까 얘가 영 점 오케이 사칠칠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러면 영 점 사칠칠이가 나오게 하는 Z값이 얼마입니까? 이죠. 즉 이거 값이 얼마 된다는 소리야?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답은 삼 번.